집에 들어오자마자 정순이가 표정을 보고 알겠다는 얼굴이었어요. 왔어? 이름 나왔구나. 지은호는 신발도 덜 벗고 바로 말했는데요. 엄마, 나 입양인 거 우리 다 알잖아요. 근데 왜 그 사람 이름은 한 번도 안 말했어요. 그냥 사정 있었다 이렇게만 말했잖아요. 왜요? 그 말에 옆방에서 게임하던 지강호가 슬쩍 나왔습니다. 누나, 오늘은 좀 엄마 저 얘기 힘들어하잖아. 그런데 오늘은 지은호가 동생을 보면서도 물러서지 않았어요. 너 그날 서랍에서 호적 서류 본 거나 알아. 나 친부모 따로 있는 거 봤잖아. 알았으면서 왜 말 안 했어? 그러자 순이가 의자를 끌어와 앉더니 숨을 한번 고르고 말을 꺼냈습니다. 그럼 오늘은 그냥 끝까지 들으라. 순이가 조심조심 말을 풀었습니다. 그 집은 너를 애로 본 게 아니야. 필요해서 낳은 애였어. 병원도 자주 가야 했고 검사도 많았고 조금만 수치 안 맞으면 다시 오라 그러고 내가 보기엔 애가 아니라 자료였거든. 그래서 내가 데려온 거야. 우리 집에 오면 그래도 사람처럼 클 수 있겠다 싶어서. 그랬더니 지강호가 바로 끼어들었어요. 그래도 누나한테는 말했어야죠. 누나는 왜 버려졌는지 평생 생각했을 거 아니야. 순이가 고개를 천천히 저었어요. 그 여자는 지금도 너 찾는 사람 아니야. 그래서 내가 말을 안 한 거야. 다시 데려갔다가 또 상처 주면 어떡해. 나는 그게 무서웠다.